각 언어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서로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 같이 각자의 언어로 예, 환영합니다 인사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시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잘하고 계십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음 언어.
Thank you.
Thank you.
Graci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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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교한국회에 참석해서 한국교회 선교를 섬기고 있습니다.
Renuévame, Señor Jesús, ya no quiero ser igual.
예, 이어서 우리 이번 달에는 에베소서 4장으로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교한국 임혜진 간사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함께 에베소서 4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이거는 좀 연구가 필요한데요. 전 두 가지 이유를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는 1900년대부터 2000년으로 넘어가는 시기는 globalization에 대한 문제가 20년 전입니다. Globalization, 특별히 자본주의, 미국식 자본주의가
하나님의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일어나게
감사합니다.
심.
안녕히
또 만나요.
막심.